현재 여자축구 피파 랭킹 20위에 위치하고 있는 대한민국. 2000년대 이후 대한민국 여자 월드컵에서 스타플레이어의 상징 등번호 7번을 사용한 축구 선수들에 대해 알아보자. 2003년 미국 여자 월드컵 등번호 7번의 주인공은 박은선으로 이 당시 16세의 나이에 주전 공격수를 차지하였으며 당시 어린 나이에 7번의 번호를 가질 수 있던 만큼 여자 대표팀에서 최고의 활약을 했다고 전해지며 당시 2003 미국 여자 월드컵은 대한민국이 조별리그 모든 경기에서 지면서 큰 성과를 못 얻어냈지만 박은선은 이후 2004년 아시아 최우수 선수에 뽑히는 영광을 안았다고 전해진다. 2007년 중국 여자 월드컵, 2011년 독일 여자 월드컵 본선 진출 실패. 2015년 캐나다 여자 월드컵 7번의 주인공은 정가을 선수로 당시 캐나다 여자 월드컵 조별리그 3차전 모두 선발 출장하게 되면서 조별리그에서 1골 1도움을 기록하게 되었다고 전해진다. 이후 16강전 또한 선발 출장하였지만 프랑스에게 3대0으로 지게 되면서 월드컵이 마무리되었다고 한다. 2019년 프랑스 여자 월드컵 당시 7번의 주인공은 대한민국 여자축구 대표 미녀스타 이민아 선수로 당시 조별리그 3차전 경기에서 1경기 선발 2경기 교체 출장을 하였다. 하지만 이렇다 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 채 당시 조별리그 3차전 모두 패배를 하였다고 전해진다. 2023년 호주 뉴질랜드 여자 월드컵 2023년 호주 뉴질랜드 월드컵 등번호 7번의 주인공은 여자 축구계의 손흥민이라고 불리는 손화연 선수로 조별리그 1차전과 2차전에서 선발 출장하였으며 이 경기에서 자신의 장점인 좋은 공간 침투 능력을 보여주긴 하였으나 아쉬운 마무리 능력을 보여주게 되면서 3차전에서는 출전하지 못하게 되었고 이후 대한민국은 16강에 올라가지 못하게 되면서 월드컵을 마무리하게 되었다고 전해진다.